스트로베리 라떼입니다. 제철 과일인 딸기를 우유에 넣어 만들었습니다. 비타민C의 함량이 사과보다 약 10배 정도 높은 딸기는 우유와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딸기가 우유의 칼슘과 철분의 흡수를 빨라지게 하는 겁니다. 이같이 영양학적으로 균형이 맞는 스트로베리 라떼는 부드러우면서도 상큼한 맛을 자랑해 여성 소비자들에게 특히 인기가 좋습니다.
봄맞이 신메뉴로 저희 이제 스트로베리 라떼가 나왔는데요. 이제 겨울에 많이 춥고 했는데 이제 비타민 C가 들어가서 이제 여성 20대 분들이 호기심에 처음에 드셨다가 이제 새콤달콤하면서 맛있으니까 우유하고 같이 이제 조합이 어울려져서 이제 많이 단골 고객님도 많이 생겨서 이제 20대부터 이제 30 중반까지 여성분들도 많이 지금 찾고 계시거든요.
특별한 맛을 자랑하는 메뉴가 또 있습니다. 바로 막걸리 스무디입니다. 우리나라 전통주인 막걸리를 젊은이들의 입맛에 맞게 변형시킨 겁니다. 블루베리와 커피 그리고 팥을 이용한 스무디는 다양한 연령층에게 골고루 사랑받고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 또한 어렵지 않습니다. 막걸리와 우유, 얼음을 함께 갈아낸 뒤 그 위에 갖가지 재료를 첨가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막걸리들은 약간 어르신들이 밖에 못 먹는 어떤 주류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어떤 달콤하고 상큼한 어떤 메뉴들을 접목을 시켜서 어떤 20대, 30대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메뉴를 만들어 보자고 생각을 해서 이런 막걸리 칵테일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내놓은 막걸리 칵테일 시리즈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막걸리 그 카푸치노군요. 막카푸치노요. 어떤 그 막걸리의 맛도 있으면서 커피의 그 카푸치노의 맛, 부드러운 맛을 느끼고 이후에 막걸리 맛 그리고 달콤함을 세 가지를 느낄 수 있어서 특히 여성 고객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대표적인 칵테일 메뉴입니다.
소비자들의 까다로운 입맛을 충족시키는 이색 음료 메뉴들. 제철 과일과 색다른 식재료의 조합으로 손님들의 발길을 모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FTN 정세원입니다.